윤하의 크림소스 파스타 들으셨어요. 네, 오늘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면 요리 다양하게 소개해 주셨는데요.
네.
오늘의 레시피는 뭔가요?
아, 오늘의 레시피는 초반에 말씀드렸던 대로 우리 국민이 사랑하는 여름 별미, 바로 콩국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오, 되게 세계적인 여행을 하다가 갑자기 엄청 구수해진 느낌이에요.
<laughs> 네. 아, 근데 제가 세계를 아무리 돌아다니고 세계 맛있는 메뉴를 다 먹어봐도요, 정말 한국의 면 요리처럼 맛있는 게 드물어요.
네. <laughs> 음,
아니, 생각해보세요. 콩국수, 열무국수, 뭐, 다른 여러 가지 국수들이 있는데, 하나같이 비슷한 게 없어요.
맞아요. 다 달라요.
각각의 정말 특색이 있어요.
음,
그 면도 뭐 굵고 짧고 그냥 이런 느낌이 아니라 재료가 섞이는 게 없잖아요.
네. 맞아요.
근데 외국에 보면은 중국의 간 요리가 또 베트남에도 있고 베트남 요리가 또 근처에 다른 나라도 있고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.
음, 맞아요, 맞아요. 음, 네네.
섞인 느낌. 우리나라는 고유하게 참 그걸 잘 발전시켜 온 것 같아요.
네, 진짜 콩국수는 뭐 이런 비슷한 음식은 다른 데 없을 것 같아요.
음. 네. 어, 전혀요. 콩국물을 갈아서 국수를 만들다니.
그래서 사실 콩국수는 호불호가 좀 갈리기도 하잖아요.
아, 그렇죠.
한국인들 사이에서도.
그러긴 하죠.
음,
네. 일단은 오늘은 그 저번에 백종원 씨가 엄청 간단한 국수를 소개를 하셨는데 요게 이보다 더 간단하게 찾아볼래도 도저히 찾아볼 수가 없어요.
네, 네,
그래서 제가 요 레시피를 좀 빌려왔습니다.
네,
네. 일단 재료는 두부가 반모, 우유가 2컵, 네, 설탕이 약간, 그리고 소금도 한 꼬집 좀 넘게, 통깨가 3스푼, 그리고 땅콩버터가 있으면 맛있다고 해요.
네. 우유 2컵. 음, 네. 아, 땅콩버터.
땅콩버터가 2분의 1스푼.
네,
그리고 이제 위에 토핑으로 토마토나 오이, 뭐 땅콩가루 같은 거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네.
자, 어떻게 만들 수 있나요?
일단은 두부랑 우유랑 설탕이랑 소금이랑 통깨랑 땅콩버터를요, 전부 믹서기로 갈아주세요.
오, 쉽다. <laughs> 좋아요, 이런 거.
완전 쉽죠. 저번에 아이스크림에 이어서 한꺼번에 넣고 갈기.
간단해요. 네.
네.
오케이. 한 다음에요.
네. 두 번째는 끓는 물에 소면을 넣어 삶아요.
네.
그래서 이제 찬물에 헹궈서 물기를 빼주고요.
네.
그릇에 소면을 담고 아까 갈았던 국물을 부은 뒤에 채 썬 오이랑 토마토, 땅콩가루를 올리면 끝입니다.
네. 네. 뭐예요, 이게 왜 이렇게 간단해요?
<laughs> 그러니까요.
우와. 아, 콩국수를 집에서 만들어 먹기가 이렇게 쉽군요.
네, 두부랑 우유만 있으면 됩니다. 네. 그리고 만약에 이제 채식주의자다 이러시면 우유 대신 두유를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.
그렇구나. 음, 네네.
네.
근데 만약에 나는 이렇게 싫다. 난 정석대로 만들어 먹겠다.
네.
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빠르게 콩 불리는 방법을 가져왔습니다.
네, 그러니까 콩을 불려서 가는 것까지 직접 나는 해야 되겠다 싶으신 분들.
네. 네.
네.
그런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<laughs> 일단 메주콩을 한 3번 정도 깨끗이 문질러서 씻어주시고요.
네. 네.
그 위에 이렇게 콩이 떠오르는 건 버려주시면 돼요.
네.
그리고 그 내열 용기 있죠. 전자레인지 용기에 콩을 담고요.
네.
끓인 물을 부어주세요.
네.
양은 한 물, 그 콩의 2배 정도. 네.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넣고 3분을 돌린 다음에 그대로 30분 동안 식혀주시면 됩니다. 네. 그리고 나서 이제 쏟아서 흐르는 물로 살살 씻어주시면 끝입니다.
아, 그러면 30분 후에는 이제 이 콩을 믹서기에 갈면 되는 거예요?
네, 그렇죠. 음.
이것도 생각보다 그렇게 손이 많이 가진 않네요.
그렇죠.
네.
그러니까 뭐 콩이 있으면 콩을 사용하시면 되고 두부가 있으면 두부를 이용해서 만들어 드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자, 맛있는 콩국수 만드는 레시피까지 소개해 주셨는데요. 레시피는 홈페이지에 올려놓겠습니다. 자, 김선아 파티시하고는 이제 여기서 인사 나눠야 될 것 같네요.
아, 벌써 가야 될 시간이네요.
네.
네.
<laughs>
그러면 다음 주에 또 맛있는 레시피로 전 찾아올게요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신현희와 김루트예요. 알콩달콩. 그럼 청취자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연 하나 더 소개해드릴게요. 4889님이 보내주셨는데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전주에 사는 청년입니다. 어머니가 이 방송을 자주 들으시는데 고백할 게 있어서 이렇게 사연을 남겨요. 혹시 목디는 선타투 후뚜막이라는 <laughs> 말 아시나요? 이게 무슨 말이에요? 먼저 타투를 하고 부모님께 나중에 알려서 두들겨 맞아도 할 말이 없다 뭐 그런 건데요. 아, 그래서 선 타투 후 뚜맛이군요. 하하, 저 타투 했습니다. 라고 고백을 하시네요. 엄마, 나 타투했어요. 발목에다가 군대에서 다친 그 자리에 했어요. 흉터도 가리고 나름 의미도 있고 멋지기도 해요. 집에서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혼내지만 마세요 하셨습니다. 과연 이분은 어떻게 될까요? <laughs> 너무 궁금합니다. 사실 이미 한 거니까 부모님이 뭐라고 해도 되돌릴 수가 없는 거잖아요. 이럴 때는 어머니도 아휴, 그래, 네 선택이니까 존중해 주겠다라는 반응을 해주시면 참 좋을 텐데 부디 이 상황을 잘 넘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서 우원재의 호불호 들려달라고 하셨거든요. 네, 이 노래 띄워드릴게요. 정오의 희망곡에서 드리는 선물입니다.
작은 얼굴에 끌리다 윤곽관리 전문 브랜드 에스테티아에서 이용권. 맛과 건강을 한 번에 배달 가능한 스무디, 스무디킹 효자 CGV점에서 스무디 교환권. 인테리어 건축자재 전문 럭키 목재에서 편백 제품. 내가 가장 예뻐 보이고 싶은 날 메이크업 마리에서 이용권. 기타 연주와 커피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카페 인앤아웃 전주 평화점에서 음료 교환권. 전주시 고사동 전주 디지털 독립영화관에서 영화 관람권. 예쁜 아기의 행복한 꿈 파파야 스튜디오에서 가족 사진 촬영권. 빙상 경기장 앞 별 5개 장수 돌침대 전주점에서 바이오 찜질팩. 커피와 디자인이 공존하는 소울에서 더치커피 교환권. 내 피부를 부탁해 고운 미래에서 마스크팩을 선물로 드립니다. 정오의 희망곡 월요일 순서 마칠 시간이 됐네요. 시간이 이렇게 훅훅 가나요? 정신 차려보면 또 내일 출근 준비를 하고 있을 텐데요. 아, 싫죠. <laughs> 네, 부디 남은 일요일 오후 즐겁게 잘 지내시면서 힐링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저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샵의 Sweetie 끝곡으로 전해드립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